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현재 해외에서 S급 tier로 불리고 있는 아카데미? 이거 학원 입학하는 것도 좀 괜찮아 보이지만 오늘 하려고 했던 걸 하도록 할게요. 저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판 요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이게 처음부터 나오기는 쉽지 않거든요? 조금 늦었다고 <laughs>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아직 그렇게 늦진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작전을 바꿔서 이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편집 어떻게 해야 돼? 처음 설명을 <laughs> 스킵해야 되나? 근데 일단 비싼 거를 먹을게요. 그리고 저는 5레벨 찍고 돌릴게요. 이게 무료 reroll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거든요? 어, 또 reroll이네? 아, 이거는 요들 가기 잘했다. 그쵸? 아참, 그리고 제가 6레벨에 용병이랑 요들을 같이 보는 것도 좀 생각했거든요? 그러면은 베이가를 좀 빨리 찾아서 진짜 베이가 삼성도 볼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릴 것 같긴 한데 잘 될진 모르겠네요. 일단 워모그. 오케이, 또 공짜리로 한번 돌려주고 이렇게 해서 백스를 앞에 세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고일은 좀 별로 같아서 주고 싶지 않은데 그냥 줄게요. 어쨌든 요들은 좀 피관리하면서 빠르게 찾아주는 게 <laughs> 중요하거든요. 이 친구들을 다 삼성 찍어야 베이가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끔 좀 플레이를 할게요. 나이스! 또 공짜리로 나와버렸는데? 생각보다 좀 괜찮아요. 사교계를 가져가도록 할게요. 사교계 위치가 왼쪽인데 옮겨주면 되죠? 어? 한 번 더 reroll? Nice! 이게 있으면 확실히 요들도 S급 tier가 맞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좀 실수한 게 황금 티켓 보자마자 딱, 아, 이거는 요들 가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그 생각을 못하고 제가 오늘 준비해온 그 피오라 덱만 <laughs> 머리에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랬다면 지금 요들 한 두세 마리 정도는 더 있었을 수도 있는데 곡궁 하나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6레벨을 찍고 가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 돈도 많이 쬐거든요. 나이스. 자, 이렇게 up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돼요. 백스 무료 reroll! 연속 무료 reroll! 한 번 더! 좋아요. 나이스합니다. 지금 제가 여기랑 겹친 상태거든요? 아니, 겹쳤는데 이 정도 나오는 거 보면 확실히 진짜 1tier가 맞는 것 같아요. 저거 있을 때만. 원래 제가 베이가 덱을 안 좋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리고 도장은 저처럼 삼성을 많이 찍는 덱한테는 굉장히 좋은 거라서 도장을 하나 만들게요. 일단 삼성인 얘 하나 줄까요? 줄검? 자, 가보겠습니다. 여친구도 삼성이 좀 많은데, 아, 백스를 먼저 때려주면 좋지만, 아, 저 스포트라이트 위치가 진짜 <laughs> 마음에 안 든다. 어? 이거는 뽀삐를 한 칸 오른쪽에 놔서 뽀삐를 잡고 백스한테 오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사격의 위치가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그렇다고 딜러를 저기다 둘 수도 없고.
왼쪽에 있는 사람한테만 강하네요. 이쪽 지역. 자, 그러면 계속 돌려볼까요? 공짜 reroll 한번. 나이스. 연속 공짜. 한 번 더 돌려서 공짜 reroll 나왔다. Not bad. 보통 5-2까지 베이가를 만들면 괜찮다고 하는데 저는 4라운드 끝나고 만들어 볼게요. 자, 그리고 살짝 꽃비로 옮겨서 이 친구를 잡고 바로 왼쪽으로 좀 오게 만들어 볼게요. 아, 트런들을 이쪽으로 가려나? 자, 괜찮아요. 나머지가 이쪽으로 와서 나이스. 이렇게 백스랑 밀집해 있으면 괜찮은 <laughs> 그림이긴 한데, 아, 확실히 딜이 살짝 부족하네. 가고일이라서 용발 같은 게 있어주는 게 확 좋은 것 같습니다. 백스는 너무 그냥 탱커 그 고기방패죠. 고기방패. 아, 물론 나쁠 건 없지만 저는 계속 돌려보겠습니다. 공짜! 공짜가 최고지. <laughs> 나이스! 와, 아니 공짜 계속 터진다 이거. 지금 겹쳤는데 이 정도면 뭐 잘 찾는 거거든요. 뭐야, 연속? 3연속 나온 것 같았는데. 백스? 여기까지. 까비 까비. 이거 공짜 reroll의 힘을 믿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터지거든요 지금? 빠르게 찍고 끝내버리고 싶은데 얘만 찾으면 up할 거긴 하거든요. 룰루. 오케이. 공짜 reroll 갑자기 좀 안 터져. 어? 백스. 뭐야, 왜 꽉 찼어? 공짜. 일단 백스 삼성? 다음 턴에 룰루 2마리 그리고 트타 3마리, 긴 거 3마리만 찾으면 되거든요? 못 찾겠는데? <laughs> 아니, 5-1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5-1. 지금 상태를 보니까 결코 나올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템을 아껴서 베이가한테 주는 거 좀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백스 삼성 돼서 다음 턴은 잘 버틸 것 같습니다. 원래 베이가는 좀 노템일 때 강하단 말이 있는데 지금처럼 좀 여유가 있는 판은 괜찮은 것 같아요. 단결된 의지? 아니면 학자인데 단날을 써서 어차피 학자는 볼 거거든요. 그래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요거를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돌려볼게요. 공짜 reroll. 한 번 더 공짜. 트타. 어? 여기서 만약에 제가 좀 찾아두면 다음 턴에 나오거든요? 공짜, 공짜, 공짜. <laughs> 아, 공짜는 좋은데. 오케이. 한 번만 더. 찐마. 아, 여기까지. 아, 아쉽네. 이러면 5-2에는 찍긴 하겠네요. 굉장히 오래 참았는데 그래도 5- 한 1, 2 정도에 뽑으면은 무난하게 베이가를 뽑은 거죠. 그래서 6-3 정도, 4, 5 정도에 삼성 찍으면 무난? 그런 느낌. 자, 백세 삼성씨 좀 이겨줘요. 이왕이면은 이겨야 되거든요. 아, 나이스 나이스. 이겼네. 그래도 이제 좀 괜찮아져서 not bad하긴 하네요. 커트. 일단 돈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돈. 아니면 혹시 기적적으로 여기서 이런 거 나와주면 좋은데, 가지고 있는 거. 아이고.
곡궁 2개? 조금 쓸데없는 게 나오긴 했네요. 가보자. 제가 이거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20원으로도 찾을 수 있거든요. 최소한 둘 중 하나. 아, 여기서 딩거도! 그렇지! 이러면 다음 턴에 그 친구가 나오는 거예요. 그 무시무시한 친구. 그러면 그 템을 준비해볼까요? 베이가 템? 복원 한 개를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복원 남겨두고 곡궁이 좀 쓸데가 없네. 논란 줄까? 이렇게? 그리고 얘 뒤로 또 하나. 아이고, 늦었다 늦었다. 까비 까비. 아쉽네요. 어쨌든 이겼으니까 됐고, 다음 턴부터 베이가를 좀 즐겨볼까요? 아, 진짜 좋다. 황금 티켓이 처음부터 나오면 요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공짜리로? 더 이상은 필요가 없지만 뭐 공짜로 준 거니까. 그리고 업해서 가보자. 요거 얘 넣어주고, 베이가가 딜이 좀 좋으니까 총검도 괜찮긴 한데 그 딜이 좀 우선인 것 같아서. 자, 가보겠습니다. 이러면 이론상 53, 55, 56, 57, 한 6-3에서 5 가면 찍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베이가 삼성? <laughs> 그리고 더 이상은 약하지 않다는 거 나이스! 자, 베이가가 궁 한 번만 떨궈두면 어쨌든 얘가 남아서 정리한다는 거죠. 백스가 아직 살아있으니까. 근데 저 사격의 위치는 진짜 버리고 싶다. 그쵸? 아니, 티모나 줘버릴까요? 불편한데? 한 번 더 지면 사격에 버리는 거 생각할게요. 원래 이 사격의 심장이 어지간하면 다 좋은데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거 배웠습니다. 좋아, 베이가 어서오고. 그리고 암살자 때문에 한 칸 삐뽀를 내려줬지만 안 됐네요? <laughs> 아하, 좀 골치 아프구만. 자, 괜찮습니다. 자, 베이가 스킬 한번 사용하면 1성이어도 딜은 확실해요. 이렇게 딜은 확실하고, 또 딩거랑 직스 이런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광역 딜에 루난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좋아요. 아니, 베이가만 나오면 세네. 이거는 침장을 견제할게요. 제가 침장 맞으면 너무 약해져서 팔고, 저는 9렙을 노려보도록, 아, 8렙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버려주자. <laughs> 아, 이거 안 좋은 것 같아요. 버리고 잠깐 숨겨놓을게요. 제가 또 주목받는 건 별로 안 좋아해서. 자, 가보겠습니다. 이쪽에 주도록 할게요. 어쨌든 암살자는 저한테 위협적인 존재는 맞아서. 헐, 베이가 스킬 한번 썼다. 다행이네요. 나이스, 룰루 커져라. 와, 근데 이성 베이가 딜 엄청 세다. <laughs> 아니, 생각보다 더 센데요? 이래서 다들 베이가 뽑으려고 하는 거였구만. 깨달아 버렸다. 저 이거 처음부터 나오면 무조건 요들 갈게요. 아, 제가 너무 좀 느리게 뽑은 것 같아요. 뭐 겹치기도 했지만 참 여러모로 곤란한 판입니다. 빨리 찾을 수도 있었는데 처음에 그 생각을 못했단 점. 요들 갈 생각. 자, 베이가 궁 한번. 같은 요들인데 베이가 차이가 엄청 크죠?
오케이, 깔끔하게 컷. 일반적으로 요런 느낌의 요들을 가면 보통 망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삼성작이 잘 안돼서. 아, 여기서 니코 하나 떨어지면 진짜 영화 같은 그림이 나올 텐데 역시 영화는 현실에서 잘 이루어지진 않나봐요. 업하고 공짜 reroll. 그냥 이렇게 잔나 쓰도록 하겠습니다. 잔나 거결 얘 주고. 자, 갑니다. 상대는 암살자인데 가볍게 신장 한번 넣어주고 베이가가 스킬 한 번만 외치면 끝날 것 같아요. 학자가 있어서 mana도 잘 차거든요. 찼다. 끝. 이 궁이 끝나기 전까지 나머지를 다 녹이지 못하면 베이가 우승. <laughs> 우승! 자, 이제 남은 사람이 저까지 3명인데 가장 이상적인 그림은 저랑 여기랑 만나서 제가 한번 져주던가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클론을 만나서 이겨주는 게 가장 좋은 그림 같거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제가 이기고 이 암살자 친구가 죽어주는 게 좋거든요. 이 친구가 이겨야 돼요. 고물상이 혁신가가 이겨줘야 괜찮아지는데 제발 이즈리얼 힘내! 이즈가 이겨야 되거든요. 아칼리만 잘라줘. 그렇지. 자, 아칼리 자르고. 아하, 안 좋은 그림. 아, 두 번 더 살아줘야 되는데 베이가 한 번만 내릴까요? 자, 여기서 한 번 져줘야 돼요. 제발 질 수 있겠어? 아, 근데 웬만해서는 잘 안 질 것 같은데 베이가가 없기 때문에 질만해요. 그렇지! 사이온궁 너무 잘 들어갔고. 근데 지더라도 조금만 약하게, 조금만 약하게. 오케이. 자, 백스가 살아서 사이온 그리고 오리아나까지만 잡아줬으면 좋겠거든요. 오, 나이스요. 베이가를 빼니까 좀 밸런스가 맞네요. 그쵸? 나이스요. 자, 이제 한 번만 더 지면 되거든요. 효진 가져가죠. 베이가 줄게요. 제가 체력이 21인데 설마 이거 한 틱에 죽진 않겠죠? 아, 근데 살짝 애매해서 이렇게 할게요. 베이가 삼성은 본 것 같습니다, 이미. 자, 이제 문제가 제가 여기를 이겨버리면 다음 상대가 거기서 죽어버린 끝이거든요? 제발 약하게, 제발. 제가 지는 게 좋긴 해요. 아, 근데 베이가 넣어서 질 수가 없다, 이거는. 일단 여긴 제가 이겼고. 아, 너무 세네, 베이가. 말도 안 되게 세서 끝났고. 고물상 친구가 이겨줘야 돼요. 그렇지! 뭐야, 왜 이렇게 세졌어 갑자기. 수고하셨습니다. 아, 제가 이 베이가 날 줄 몰랐는데. 간다. 굉장히 말이 많았지만 남은 상대는 여기입니다. 깔끔하게 끝내줄게요. 자, 갑니다. 삼성 베이가 스탯이 굉장히 높아서 스킬 한번 쓰면 별이 99발 떨어져요. 끝. 아이고, 뭐야. <laughs> 아, 너무 세게 때렸는데? 아, 제발 안돼. 아, 이거 힘 조절을 실패했네요. 까비 까비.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삼성 베이가를 한번 해봤는데 후반에 황금 티켓이 나오면 100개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좋습니다.